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안입니다. 오늘은 VLOGMAS 18일입니다. 예. 일주일밖에 안 남아서 오늘의 간식 보시죠. 노노노노. 이틀 연속으로 초콜릿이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커피를 먹고 있는데 초콜릿이랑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이럴 수가. <laughs> 가루가 다 알렸잖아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. 커피랑 초콜릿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그 커피의 약간 가벼운 향과 초콜릿의 달달한 맛이 이렇게 딱 합쳐지면서 완전 풍부. 미미, 약간 미미해요 완전. 어쨌든 벌써 브이로그마스가 18번째. 상상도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느껴질 거라고 상상도 못했었고, 네, 상상도 못했었고, <laughs> 네, 상상도 못했습니다. 요즘에 제가 날씨가 추워지고 나서 비니를 상당히 자주 쓰고 있는데 머리를 자르고 나니까 뭔가 확실히 비니 쓰기가 더 좋은 거예요. 머리 길었을 때보다. 길었을 때도 더 좋았는데 쓰니까 우선 진짜 훨씬 따뜻하고 약간 스타일적으로도 이렇게 따봉이어가지고 비니를 하나 더 사야겠습니다. 조금 깔라뿔한 걸로다가 제가 색깔이 있는 옷을 많이 안 입기 때문에 아니야, 그냥, 모르겠어. 지금 고민하면 절대 결정 못하고 어쨌든 비니를 하나 새로운 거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너무 너무 짱나는 일이 있었는데 이 맨투맨 기억하시나요 여러분? 요거 코지웨어 옷 후기 설명해서 보여드렸던 옷인데, 제가 제가 오늘 떡볶이를 먹었거든요? 와, 근데 지금 말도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지금. 이렇게 보시면 완전 대박이죠? 떡볶이 국물이 아주 그냥 야무지게 묻었어요. 야무지게. 야무지게 묻었어요. 소매까지 야무지게. 원래 이런 거는 소매에 묻혀야 지대로 묻혔다고 할 수 있는데 둘 다 묻혔다. 이런 거를 잘 묻히면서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. 근데 떡볶이를 먹으면서 묻힐 거라 생각은 안 해봤는데 묻었네요. 아 진짜. 근데 이런 거 얼룩 묻었을 때 꿀팁. 웬만한 거는 손빨래로 하면 지워져요. 그냥 손 비누로 해도 되고 핸드 워시로 했었는데도 지워졌었고 물 짜고 난 직후에는 얼룩이 그대로 있어도 하루 지나면은 그게 얼룩이 없어져요. 되게 신기하게. 특히 약간 고춧가루, 빨간 양념이 하루 지나면 없어져 있고. 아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. 귀찮은 거. 겁나게 귀찮아 불어가지고 진짜. 특히나 이것처럼 약간 면적이 넓게 애매하게 넓게 묻은 얼룩은 너무나도 짱나는 아주 그냥 짱나네. 오늘의 브이로그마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18일째 정도 되니까 제가 별다른 할 말이 없네요. 그러면 우리 내일 봅시다. <laughs> 다음에 봐요. 딴딴따 딴딴따 따따다다다 딴따따따따 딴다.